말씀 묵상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믿음 때문에 받는 고난을 견디게 하시고 믿음 때문에 받는 시험을 넉넉히 이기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오늘의 말씀은 요한계시록 2장 8절부터 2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말씀을 함께 살펴보시기 전에 개인적으로 말씀을 꼭 읽으시고 묵상하는 시간 가지시기 바랍니다. 2장 8절부터 11절까지의 말씀은 서머나 교회를 향한 예수님의 말씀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서머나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처음이며 마지막이요 죽었다가 살아나신 이가 이르시되 내가 네 환난과 궁핍을 알거니와 실상은 네가 부요한 자니라. 자칭 유대인이라 하는 자들의 비방도 알거니와 실상은 유대인이 아니요 사단의 회당이라 라는 말씀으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이 서머나 지역은요, 에베소에서 북쪽으로 80km 정도 떨어진 곳에 위치한 항구 도시였어요. 아주 크고 부요하고 화려한 도시였습니다. 그런데 이곳에 세워진 서머나 교회는 황제 숭배를 거절하는 이유 때문에, 즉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면서 살아가는 믿음과 신앙 때문에 가난해진 교회입니다. 그래서 서머나 교회는 환난과 궁핍 가운데 있었습니다. 스스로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말하는 유대인들에 의해서도 비방을 받고 핍박을 받고 있었던 거예요. 예수님은 이 서머나 교회의 성도들을 향해서 처음이고 마지막이며 죽었다가 살아나신 이라고 자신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예수님 역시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기 위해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고난받으시고 핍박받으시고 십자가에 죽기까지 모든 환난을 견디신 분입니다. 십자가에서 죽으셨지만 다시 살아나셔서 죽어도 죽지 않는 영원한 생명을 우리에게 주시는 구원자가 되셨습니다. 예수님은 지금 서머나 교회의 성도들에게 말합니다. 지금은 고난 가운데 있지만 그 고난이 끝인 것 같지만 끝이 아니라고 말씀합니다. 두려워하지 말라고 말씀하세요. 왜냐하면 고난 뒤에 영광이 있다라고 말씀합니다. 죽음 뒤에 부활이 있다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마귀가 장차 너희 가운데 몇 사람을 옥에 던져 시험을 받게 하리니 너희가 10일 동안 환난을 받으리라. 내가 죽도록 충성하라. 그리하면 내가 생명의 관을 네게 주리라. 그렇습니다. 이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과정 가운데 우리의 믿음이 시험을 받는 때가 온다는 거죠. 그러나 그 시험 가운데서 견디고 환난을 받으라고 말씀합니다. 왜냐하면 이들이 받는 믿음 때문에, 신앙 때문에 받는 환난과 궁핍은 끝이 아니라 생명으로 그들을 이끌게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환난과 고난 가운데서 우리가 해야 할 일은 충성스러운 삶을 살아가는 거예요. 죽도록 충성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믿음을 지켜가는 거예요. 그러면 주님께서 약속하십니다. 이기는 자는 둘째 사망의 해를 받지 아니하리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은 믿음 때문에, 신앙 때문에 고난을 받을지라도 그것은 끝이 아니고 죽어도 죽지 않는 영원한 생명을 누리는 길임을 기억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12절부터 보면 버가모 교회를 향한 예수님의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버가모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좌우에 날선검을 가지신 이가 이르시되 네가 어디에 사는지 내가 아노니 거기는 사단의 권좌가 있는 데라. 내가 네 이름을 굳게 잡아서 내 충성된 증인 안디바가 너희 가운데 곧 사단이 사는 곳에서 죽임을 당할 때에 나를 믿는 믿음을 저버리지 아니하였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이 서머나, 버가모, 이 버가모 지역은 어떤 지역이냐면요. 사실 어떤 경제적으로 또는 상업적으로 발달되지는 못했지만 정치적으로 종교적으로는 매우 중요한 도시였습니다. 13절에서 말씀을 보면은요. 거기는 사단의 권좌가 있는 데라 라고 말씀하고 있죠. 사실 이 버가모 지역은요, 그리스 로마의 신들과 황제를 섬기는 신전들이 있는 곳이었어요. 많은 사람들이 우상을 숭배하는, 그리스 로마 신들을 숭배하고 황제를 숭배하는 곳이 바로 이곳이었습니다. 이 버가모 교회도요, 많은 믿음의 도전과 핍박과 박해가 있었습니다. 13절에서 보면 내 충성된 증인 안디바가 너희 가운데 곧 사단이 사는 곳에서 죽임을 당할 때에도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죽어가면서도 결코 믿음을 포기하지 않는, 신앙을 포기하지 않는 충성된 증인 안디바에 대해서 주님은 말씀하고 있어요. 그가 죽음을 당할 때도 나를 믿는 믿음을 저버리지 아니했다라고 말씀하고 있죠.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버가모 교회에 대한 책망의 말씀이 있습니다. 내게 발람의 교훈을 지키는 자들이 있도다 라고 말하고 있는데요. 발람의 교훈은 무엇일까요? 사실 발람은요, 발락에 의해서 그가 돈을 주고 발람에게 이스라엘 백성을 저주하라고 요청하게 되죠. 발람은 이스라엘 백성을 저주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는 것을 알았음에도 불구하고 발락이 요청하는 곳에 가서 예언을 하게 됩니다. 즉 발람의 교훈은요, 물질적인 그러한 탐욕으로 말미암아 믿음을 저버리는 그러한 삶을 의미합니다. 부요해지기 위한 욕망 때문에 돈을 포기하지 못해서 진리가 아닌 거짓을 택하는 그러한 사람들에 대해서 책망하고 있는 겁니다. 발람이 발락을 가르쳐 이스라엘 자손 앞에 걸림돌 놓아 우상의 제물을 먹게 하고 또 행음하게 하였느니라. 그렇습니다. 이 발람으로 말미암아 이스라엘 백성들은 우상 숭배에 빠지게 되었고 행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되지요. 또한 여기서는 니골라당의 교훈을 지키는 자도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는데요. 이 니골라당은요, 우리는 영혼만 깨끗하면 된다. 우리의 육체는 어떠한 삶을 살아도 괜찮다라고 생각하는 그러한 삶의 모습을 취한 사람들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16절 보면 그러므로 회개하라. 그러지 아니하면 내가 네게 속히 가서 내 입의 검으로 그들과 싸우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발람의 교훈을 따르면서 또한 니골라당의 교훈을 지키면서 살아가는 자들에게 주님은 회개할 것을 요청하고 있습니다. 진리의 말씀으로 다시금 그 말씀을 기준으로 돌아서라고 말씀하고 있지요. 만약에 그들이 주님의 말씀에 따라 회개한다면, 이기게 된다면 내가 감추었던 만나를 주고 또 흰돌을 줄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이들이 물질 때문에 우상을 숭배하고 행음하는 이들이 회개해서 돌아선다면 주님께서 친히 그들의 공급의 근원자가 되셔서 그들의 모든 필요를 채워주시겠다는 말씀입니다. 또한 그들에게 천국으로 들어가는 그러한 기회의 문들을 열어주셔서 그들이 주님과 친밀히 교제할 수 있는 은혜를 주시겠다라고 말씀해 주고 있는 겁니다. 또한 18절부터 보면 두아디라 교회를 향한 예수님의 말씀이 그려져 있는데요. 지금 예수님은 자신을 어떻게 표현하고 있냐면 그 눈이 불꽃 같고 그 발이 빛난 주석과 같은 하나님의 아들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눈이 불꽃 같습니다. 모든 것을 다 보고 계시는 거죠. 그분 앞에서 감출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또한 발이 빛난 주석과 같다고 말합니다. 여러분, 다니엘의 세 친구가 풀무불에 들어가서 연단될 때에, 믿음 때문에 고난을 받을 때에 그곳에 하나님의 아들, 신의 아들이 함께 있다라고 느부갓네살 왕이 고백하게 되죠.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지금 그 풀무불, 믿음 때문에 고난을 당하는 백성들과 함께 하신 것처럼 지금도 고난 가운데 있는 믿음의 사람들을 붙잡고 계시고 그들과 함께 계시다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이 두아디라 교회는요, 선한 사업을 했습니다. 사랑과 믿음과 섬김과 인내의 모습으로 살아갔어요. 그런데 그것을 주님은 다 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들의 나중에가 처음 것보다 더 많아졌다라는 것을 주님은 다 알고 계신다고 말씀합니다. 그러나 그들이 잘한 것도 알고 계시지만 그분의 불꽃 같은 눈으로 그들이 숨기고 싶고 그들이 감추고 싶어하는 그러한 것도 알고 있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들이 책망받아야 하는 그 일 중에 하나는 자칭 선지자라는 여자 이세벨을 그들이 용납했다는 거예요. 거짓으로 그들을 깨어서 행음하게 하고 우상숭배의 죄로 빠지게 하는 그 이세벨을 그들은 거부하지 아니하고 용납했습니다. 그래서 그들의 믿음이 흔들렸고 그들이 거짓을 받아들이고 마침내 우상숭배와 행음에 빠지게 된 거죠. 이들에게 주님은 무엇을 말씀할까요? 이들에게 회개할 것을 요청하고 있습니다. 이세벨에게도 회개할 기회를 주었지만 이 이세벨은 회개하지 않았습니다. 그의 죄악에 대해서, 음행에 대해서 뉘우치거나 회개하지 않았습니다. 회개하지 않는 자들에게 주님은 더 심한 심판과 징계를 내리시죠.
이 두아디라 교회를 향해서도 주님은 말씀합니다. 회개하라고 말씀하고 있으세요. 이세벨로 말미암아 거짓으로 속아 넘어가서 우상숭배 음행에 빠진 그들의 죄를 회개하라고 말씀합니다. 만약 회개하지 아니하면 더 큰 환난 가운데 그들이 들어갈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죠. 그렇습니다. 하나님은요, 예수님은요, 우리의 잘한 것도 보고 계시지만 우리가 숨기고 싶고 우리가 은밀하게 짓는 모든 죄를 다 알고 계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떤 상황에 있든지 우리를 아시고 우리를 보시는 주님 앞에서 거룩함을 지키고 믿음의 삶을 끝까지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주님은 회개하지 않는 자들을 심판하시는 주님이십니다. 그러나 주께서 우리를 회개하라고 말씀하셔서 우리가 회개하면 그분은 우리에게 밝은 빛을 주시고 그분과 함께 교제할 수 있는 은혜를 누리게 하십니다. 여러분, 우리는 어떠한 교회의 모습, 그 모습을 드러내면서 살아가고 있습니까? 믿음으로 고난과 시험의 때를 견디고 이기며 살아가기 원합니다. 돌이키라고 말씀하실 때 회개함으로 돌아서는 모든 성도님들 되시길 간절히 기도합니다.